예, 시편 칠십팔 편입니다. 시편 칠십팔 편은 분량이 조금 됩니다. 그 중에서 오늘 맨 앞부분, 특히 서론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렇게 끊어서 오늘 말씀으로 묵상하고 있습니다. 시편을 이렇게 읽으면서 어, 어떤 그, 그 시편만의 특색을 잘 캐치를 해서 이제 여러 가지로 분류를 하는, 이제 주로 학자들이 그렇게 분류를 하곤 합니다. 그래서 이 시는 어, 탄원시다. 이 시는 감사시다. 이 시는 찬양시다. 이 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하는 시, 토라시다. 이 시는 왕, 왕을 칭송하는 제왕시다. 그 다음에 이 시는 뭔가 지혜의 가르침을 주는 지혜시다. 또는 뭔가 이렇게 좀 음, 교훈을 주는 교훈시다. 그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시편을 이렇게 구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일 편은 토라시, 이 편은 뭐 감사시, 삼 편은 뭐 탄원시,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많이 하죠. 그래서 탄원시가 참 분량이 많구나. 그래, 우리 삶에는 하나님께 탄원할 일이 많이 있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시편 칠십팔 편과 같은 경우는 특정한 장르로 구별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일단 분량이 길고 감사시나 지혜시, 교훈시, 역사시, 뭐 다양한 형태의 시편의 모습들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들에 우리가 이제 연연할 필요는 없죠. 그저 우리는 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시편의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을 찬양하면 우리도 같이 찬양을 하고, 교훈의 말씀을 주시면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잘 새겨 듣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읽으면 되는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말씀을 잘 읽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다만 시편 칠십팔 편 맨 앞에 표제어에는 아삽의 마스길이라고 되어 있고, 마스길은 이제 교훈이라는 뜻이니까 아, 뭔가 이제 교훈적인 내용을 주시려나 보다. 뒷부분까지 제가 미리 읽어보니까 역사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과거에 있었던 여러 가지 역사적인 일. 그러니까 역사적인 일들 중에서 교훈을 받으라. 과거에 이런 일이 있지 않았느냐. 어, 그러니까 너희들은 그 일을 잘 기억하고 너희들은 좋은 편을 선택을 해라. 그런 내용입니다.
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스라엘의 역사 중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런 순간도 잠깐 잠깐 있었지만 상당히 많은 경우 그들은 하나님 앞에 불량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불평했고 원망했고 그 다음에 배반했고 불순종했고 율법을 지키지 않았고 우상숭배를 했고 기타 여러 가지 사회적인 불의와 불, 부조리한 모습들마저 그들에게서 나타났습니다. 참아주신 하나님이 너무나 대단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체로 잘한 것은 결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은 왜 그랬대? 오늘 우리들처럼 잘하지. 우리 잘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최소한 대체로는 잘하고 있습니까? 왠지 저는 그렇지 않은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듭니다. 잘하는 순간도 있긴 있어요. 없지는 않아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순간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간혹 있었어요. 우리도 간혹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고 해서 우리가 대체로 잘하고 있다고 착각해서는 안 되죠. 우리들의 모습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날마다 회개하고 날마다 주님의 도와주심을 간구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이렇게 시편 칠십팔 편 말씀 묵상을 통해서 일깨워 보는 것이죠. 야, 이스라엘 역사에 참 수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좋지 않은 일들이 많이 있었구나. 이거를 이 시인도 기억하는데 하나님이 기억을 못 하실 리가 없잖아요. 다 알고 계시죠. 사람이 기억하지 못하는 것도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럼 하나님 다 알고 계신데 어떻게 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참아주셨지? 그게 신기할 지경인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너그럽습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조금 깐깐하죠. 우리의 판단, 우리의 어떤 기준을 가지고 판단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괜찮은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시면 다시 해야 되는 것이죠. 말씀을 통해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역사적인 일이 있었는지를 공부하는 게 아니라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시기를 꼭 부탁을 드립니다. 그게 안 되면 신앙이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자, 오늘은 그 중에서 팔 절까지 말씀, 전체 시편 칠십팔 편의 서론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자, 일 절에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 백성아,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자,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런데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그냥 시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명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시인이. 여러분, 바쁘시죠? 네, 죄송한데 제가 지금 좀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잠깐 하시던 일을 얼른 멈추시고 마무리하시고 제 말을 좀 들어주십시오. 제가 지금부터 상당히 중요한 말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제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이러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냥 본론을 꺼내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 중요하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예로부터 감추었던 것을 드러내려 한다. 전혀 들어보지 못했던 새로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결론이 있을 것 아닙니까? 핵심적인 메시지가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잘 전달하기 위해서 옛날 이야기도 좀 할 것이고 비유도 좀 사용할 것이고 그럴 거니까 내가 무슨 얘기를 하려는지 끝까지 잘 들어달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절, 이는 내가 지금부터 말하려는 내용은 사실 우리가 다 들어서 아는 거다. 우리가 우리 조상들에게 다 들어서 아는 거다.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여기서 전한 바라는 뜻은 마치 할아버지가 손주들을 앉혀놓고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처럼 그렇게 자상하게 조곤조곤 얘기를 해주는 걸 말하는 겁니다. 아가 졸려? 할아버지 옛날 얘기 해줄까? 옛날에 우리 조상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였어. 하, 그때 마침 물이 많았거든. 근데 하필 그때 요단강을 건너라고 하시는 거야. 물이 적을 때는 첨벙첨벙 첨벙첨벙 건너갈 수 있는데 물이 많으니까 위험하잖아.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건너라고 하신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제사장들이 먼저 건너가라 라고 말씀하신 거야.
그래, 제사장들 중에서 언약궤를 메던 제사장들이 먼저 앞장서 갔어. 그 제사장들은 어쩌면 무서웠을 거야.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이니 안 갈 수가 없었어. 그래, 그 제사장들이 조심스럽게 언약궤를 메고 한 걸음 한 걸음 요단강을 향해서 가는데 맨 앞에 서 있던 제사장의 발이 요단강에 첨벙하고 빠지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단다. 갑자기 강물이 끊어진 거야. 저 위로부터 흘러내려오는 강물이 저쪽에서 쌓이고 여기 앞에 있던 물은 아래로 흘러내려가 버리고 강이 끊어져서 길이 생겼어. 그래서 언약궤를 메던 제사장들이 그 아래로 내려갔어. 그리고선 건너가질 않고 강 제일 깊은 곳에 그냥 서 있었어. 그때 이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제사장들 옆을 해서 우리가 가나안 땅으로 건너갈 수 있었단다. 와, 할아버지 신기해요. 재밌어요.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였어. 이렇게 조상들을 통해서 자상하게 전해들은 말씀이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대로 옛날에 뭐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에 하면서 전해주던 옛날 이야기가 있었죠. 요즘 많이 끊어졌습니다만 옛날에 이제 그런 게 좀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동안에 그 사십 년 동안의 기간에 있었던 이야기들이 대부분의 이야기죠. 물론 후대에 다윗 시대의 이야기도 있고 하지만 어린 아이들이 들었을 때 그렇게 신나는 어, 좋은 결말이 지어지는 이야기가 많지 않아요. 자, 그렇게 우리가 다 들었던 내용이다. 그러면 어떤 사람은 얘기를 합니다. 아니, 이미 다 알고 있는 얘기를 왜 또 들어야 됩니까? 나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 먼저 가겠습니다. 안 듣겠습니다. 귀를 기울이라고 일 절에 말씀하셨지만 저는 그냥 가보겠습니다. 안 듣겠습니다. 예를 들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니들도 다 들은 내용이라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들어라. 왜 그래도 들어야 되는지는 뒤에 이제 또 나오고 있죠. 자, 사 절입니다. 우리가 이를, 이 옛날 이야기를 그들의 자손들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할 것이다. 우리 조상들이 우리들에게 전해 주었고 우리도 우리 후대 사람들에게 전해 주어야 된다는 겁니다. 후대 사람들에게 전해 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한 번 더 들어두어야 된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듣고 계속해서 말하고 계속해서 후대에게 전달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 년에 하루 하는 게 아니고 날마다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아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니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행적과 하나님의 말씀들을 후대에게 전달해 주는 일을 잘 못했던 모양입니다. 옛날엔 교회가 없었어요. 옛날엔 주일학교가 없었습니다. 부모들이 각자 자기 집에서 자기 자녀들에게는 자기가 직접 하나님의 행적과 말씀을 가르쳐 주어야 했습니다. 전문가, 어? 신학대학교 나와가지고 전문적으로 훈련받은 사람, 그런 사람들한테 부탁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직접 다 해야 했습니다. 네. 이건요, 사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아이고 목사님, 제가 뭘 알겠습니까? 목사님이 가르쳐 주십시오. 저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오랫동안 어린이들을 지도해서 잘 하고 계시니 저 선생님들한테 맡기겠습니다. 그렇게 맡긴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참고사항이고 약간의 도움을 받는 거고, 더 많은 내용은 각자 집에서 부모가 자식들에게 가르쳐 주어야 되는 거예요. 현대 그리스도인들 그거 잘 하고 계십니까? 이 말씀 들으면서 회개하셔야 됩니다. 오 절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자, 계명을 주셨습니다. 야곱과 이스라엘에게, 그러니까 모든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이스라엘은 야곱의 새 이름 아니겠습니까? 그들에게 말씀하시면서도, 모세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면서도 그랬어요. 이거 잘 듣고 자손들한테 가르쳐줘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율법을 주셨다고요. 그런데 우리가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고 있느냐 이거죠. 이 구약 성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만 해야 되고 신약의 성도들은 안 해도 되는 거냐 말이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자, 오 절, 육 절 이는 그들로 후대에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의 하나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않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자손들한테 부지런히 가르쳐 주어야 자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먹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것 아니냐. 말씀을 지켜야 복을 받을 것 아니냐. 우리 옛날에 역사적인 과거에 있었던 일을 봐라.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했나. 말씀 안 들었잖아. 안 들어가지고 벌 받았잖아. 우리 자손들 벌 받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 말씀 잘 자손들에게 전달해 주어서 자손들은 벌 안 받게 해야 될 거 아니겠니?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손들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잊지 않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팔 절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죠? 우리 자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벌 받으면 안 되잖아요. 벌은 우리와 우리 조상들의 시대에 충분히 받았으니 우리 무수히 많이 실패했고 넘어졌는데 뒤통수도 깨지고 코도 깨졌는데 우리 애들까지 그렇게 깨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지금부터 내가 하는 말을 잘 귀담아 듣고 집에 가서 너희 자녀들에게 일러 주어라. 그래서 그 자녀들은 절대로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해 주어라 라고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자식 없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자식이 없으면 부모가 될 수가 없죠. 자식이 있는 부모가 자식 실패하길 바라고 자식이 자신과 똑같은 실수를 저질러서 그렇게 벌받고 멸망당하기를 바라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 내가 이미 어렸을 때부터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던 얘기인데 근데 또 들어야 되는 겁니다. 왜? 자식에게 가르쳐줘야 되니까. 가르쳐줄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 돼야 되잖아요. 듣고 듣고 또 들어야 됩니다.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 글로 써보십시오. 몇 자 못 적습니다. 어? 그러면서 말하죠. 내가 알긴 많이 아는데 내 적는 능력이 좀 부족해. 근데 사실은 어떻습니까? 아는 게 그거밖에 안 돼서 못 적는 겁니다. 아는 게 많으면 더 적을 수 있어요. 근데 아는 게 부족하니까 조금밖에 못 적는 겁니다. 자식들한테 왜 얘기를 못 해줍니까? 많이 알, 알고 있다면서? 근데 말하는 재주가 부족해서 그런가요? 아니에요. 몰라서 그런 겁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모르고 있으면서 아는 줄 알아요. 그게 가장 큰 병인 것 같습니다. 모르고 있는데 아는 줄 알아요. 말해보라 그러면 말하는 재주가 없어서 몰라서 말 못하는 겁니다. 아무리 말하는 재주가 없어도 알면 말할 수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의 자손들에게 말씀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이건 뭐 장로님이나 목사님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주의 백성들은 자기가 만난 하나님께 대한 이야기, 자기가 들은 예수님께 대한 이야기를 자식들에게 전해 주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신이 깨달은 거, 들은 거를 자식들에게 전해 주어야 돼요. 이건 특별한 뭐 장로, 권사, 뭐 교사 이런 사람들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모든 신앙인들은 똑같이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자식들에게 가르쳐 줘야 돼요. 자식들이 교회에서 잘못된 내용을 배워왔어. 그러면 따져야 됩니다. 선생님, 이거 아니잖아요. 뭐가 잘 가르친 건지 잘못 가르친 건지 그것도 알지도 못하고 분별이 안 되면 안 되는 것이죠. 자녀들이 교회에서 뭘 배워왔으면 뭘 배워왔는지 부모에게 얘기를 해보라고 해야 됩니다. 장난치지 않고 잘 들었으면 얘기를 할 겁니다. 얘기를 잘 못하면 장난친 거예요. 야단쳐야 됩니다. 장난치지 말고 선생님 하시는 말씀 잘 듣고 와! 잘 듣고 자기가 들은 내용을 부모에게 잘 얘기를 해주면 칭찬해 주시고 상도 좀 주십시오. 그리고 잘못된 내용이 있으면 부모님이 바로 잡아 주십시오. 그 모든 우리 크리스찬 가정에서 현재 진행형으로 그렇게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안 되고 있다면 회개하십시오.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회개하셔야 됩니다. 열심히 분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들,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들은 어린이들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 자신들에게 지금 현재 필요한 내용이잖아요. 우리 어른들의 삶의 지침서이기도 하잖아요. 우리도 필요한 거니까 우리도 계속 들어야 되고 마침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라고 하셨기 때문에 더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르쳐 주고 듣고 하는 과정에서 더 잘 깨닫는 것이고 그 말씀을 더 잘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거울을 한 번 보는 것보다 열 번 보는 것이 더 머리카락도 옷깃도 더 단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말씀을 일주일에 한 시간 들으면 충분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수요일 날 또 새벽 예배, 개인 묵상의 시간을 통해서 자주 말씀을 들여다보셔야 됩니다. 내가 지금 옳게 바르게 잘 살고 있는지 말씀에 비추어서 점검해 보셔야 됩니다. 거울을 보는 이유와 말씀을 읽는 이유가 똑같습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바로잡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은 한 주간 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마무리하고 이제부터 주일을 준비를 집중적으로 또 해야 되는 금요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 일상의 일들에 예, 여러 가지로 바쁘고 힘드시겠지만 너무 지쳐서 주저앉아 계시지 마시고 지혜롭게 잘 우리의 몸과 마음과 또는 시간과 물질을 잘 활용하셔서 지혜롭게 예, 세상에서 자신이 맡은 일들도 충실해야 되겠고 교회에서 맡은 일들에 대해서는 더욱 충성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